일본이 한국과의 관계를 완전히 끝장내버릴 준비를 마쳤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실시된 선거에서 자민당과 공명당, 일본 유신회까지 무려 345석으로 개헌이 필요한 의석 310석을 훌쩍 넘으면서 아베 전 총리가 오래전부터 꿈꿔온 개헌을 통해 일본을 전쟁 가능한 국가로 만들어 한국의 독도를 무력으로 빼앗고 한반도를 다시 장악하려는 일본의 야심이 다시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호사카 유지 교수는 이번에 입각한 사람들 중 절반은 처음 임명된 사람들이다. 자신의 부처에 대해 잘 모른다. 이럴 경우 자민당 쪽에서 만든 정책에 따라 움직이게 돼 있다. 일본에서 당이 정부보다 강한 이유다. 라며 아베 총리가 총리에서 물러난 지 한참 지났음에도 아직도 기시다 내각을 마음대로 컨트롤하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호사카 교수는 다카이치 사나에 현 자민당 정조회장의 향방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다카이치는 극우 성향의 여성 정치인으로 아베 전 총리가 열심히 지원했던 인물이라며 그가 간사장에 앉을 경우 기시다 내각의 각료들이 그의 정책을 모두 수용하는 구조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당장은 아니더라도 주 다카이치 정조회장이 간사장이 될 경우 한일 관계에도 큰 타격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카이치 정조회장의 공약 중 하나가 무라야마 담화와 고노담화의 무효화이기 때문입니다. 고노담화와 무라야마 담화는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위안부 동원의 강제성과 일본 정부의 개입을 인정하고 한국의 사죄와 반성을 한다는 내용을 담은 기록입니다. 이를 무효화한다는 것은 그렇지 않아도 악화될 대로 악화된 한국과 일본의 외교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겠다는 극단적인 선택입니다. 호사카 교수는 아베 전 총리조차 무효화시키지 않았던 고노담화와 무라야마 담화를 다카이치 정조회장은 부정하고 새로운 담화를 내고 싶어한다. 그가 간사장이 되면 사실상 한일 관계는 끝장난다고 보면 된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아베 전 총리가 한국을 대상으로 수출 규제를 실시할 당시에도 한국을 굴복시키겠다는 의도가 있었다 라고 전했는데요. 그런 의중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카이치 정조 회장이 자민당 간사장 자리에 오를 것이라는 것이 일본 내 대부분의 정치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개헌을 통해 자위대까지 동원해 한국을 무너뜨리려는 일본의 계획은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누볼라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공급망 관련 글로벌 정상회의. 코로나19 이후 글로벌 공급망이 완전히 붕괴되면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바로 글로벌 공급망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입니다. 이 자리에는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14개 국가 정상들이 참여했는데요. 이날 자리 배치와 발언 순서에서 한국이 얼마나 위대한 국가로 급성장했는지 증명되었습니다.
14개 국가 정상 가운데 첫 번째로 발언을 한 대통령은 당연히 이번 회의의 주최국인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었는데요. 놀랍게도 두 번째 발언자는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자리가 바이든 대통령의 오른쪽 바로 옆이었다는 것입니다. 주최국인 미국의 가장 중요한 동맹국가의 자리가 오른쪽 옆이고 그 다음이 왼쪽 옆, 이런 식으로 자리를 배정하는데 한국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영향력이 막강한 국가로 성장했다는 것이 증명된 셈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배터리, 수소차, 태양광 패널 등 미래 첨단 산업에서 한국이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세계 모든 국가들이 가장 걱정하면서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글로벌 공급망에서 한국이 중심에 있습니다. 청와대도 문재인 대통령이 바이든 오른쪽 옆자리에 앉은 것과 바이든에 이어 두 번째로 발언을 한 것에 대해 미국이 한국의 중요성을 염두에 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이 주도하고 있는 메가 FTA CPTPP에서도 일본을 제외한 다른 모든 참여국들이 한국은 무조건 참여해야 한다며 강하게 항의하자 일본도 최근 한국을 환영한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내보냈죠. 하지만 이번 G20 회의에서 일본이 미국의 최강 동맹국 지위를 사실상 잃어버렸다는 것이 이번에 공식적으로 증명된 것인데요. 일본의 대충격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바이든 행정부는 일본의 유니클로의 강제 노동이 의심되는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면제품을 사용하며 미국이 수입 금지 조치를 할 것이라고 경고만 해왔는데 자신들은 아무런 잘못도 없다며 미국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일본의 안일한 대처에 결국 미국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미국 관세 국경보호국은 지난 10일 유니클로 측에 위구르 자치구와 관련한 의류 수입 금지 조치를 위반한 혐의로 이 업체의 셔츠 수입을 금지한다는 내용의 공문을 보냈는데요. 이 공문에는 CBP가 지난 1월 로스앤젤레스 항에서 압수한 유니클로 남성용 셔츠가 신장 군사기구의 일환인 신장 생산건설병단을 통해 공급받은 면화로 만들어진 것으로 판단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신장 생산건설병단은 신장 웨이우얼 자치구에 본사를 둔 중국 공산당 산하 국영기업입니다. 해당 지역 면화 산업의 대부분을 관장하는 준군사 조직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CBP는 이 조직이 신장 내 소수민족의 위구르인을 강제 수용하고 노동력을 착취하는 데 직접 관여한 것으로 판단하고 지난해 신장에서 생산한 일부 제품의 수입을 금지하는 인도 보류 명령을 발표했습니다. 인권 침해와 관련성이 의심되는 선적을 억류하겠다는 것입니다. 유니클로 운영사인 패스트 리테일링은 즉각 성명을 내고 미국 CBP에 의해 수입이 차단된 셔츠는 중국 강제 노동과는 무관한 것이라며 생산 과정에서 강제 노동과 연관되지 않은 면화만 사용했습니다. CBP가 우리 제품을 가로채는 것은 부당하다라고 반박했으나 미국은 일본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사법당국은 미국보다 한 발 더 나아가 일본 유니클로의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프랑스 검찰은 이들 기업이 위구르족 등의 인권을 탄압해가며 이득을 취한 혐의로 비정부기구 단체가 고발한 사건에 대한 수사를 지난달 말 시작했다고 탐사보도 전문 매체 메디아파르가 현지 시각 1일 보도했습니다. 일본의 국제 대망신은 영국에서도 일어났습니다. 홍 부총리는 이날 영국 런던 코린시아 호텔에서 글로벌 투자은행과 자산운용사 임원 21명을 초청해 한국 경제 팬데믹을 극복한 K-드라마를 주제로 한국 경제 설명회를 개최했는데 홍 부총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가 한국에는 백신이 됐다 라고 말이죠. 홍 부총리는 당시 일본의 수출 규제로 큰 타격을 입고 나서 정부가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을 추진했다 라며 그 결과 이제 자체로 국내에서 충족할 수 있게 돼 수출 규제가 백신 역할을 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한국이 국산화 성공에 이어 최근 역수출까지 성공해버린 가운데 미국까지 일본 제품 수입 금지 조치라는 초강수를 띄우면서 일본은 그야말로 망하기 일보 직전 상황인데요. 반면 한국은 연일 초대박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우주 강국으로 도약했다며 누리호를 본 후 전세계 언론들이 한국을 극찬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세계 최대 규모의 항공기 제작업체인 에어버스와 손잡고 위성 공동 개발에 나섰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2040년이면 글로벌 우주산업 시장 규모는 1200조 원에 육박하게 됩니다. 한국이 새로운 산업을 통해 천문학적인 규모의 수익을 창출하는 동시에 우주산업에서의 영향력을 빠르게 확대하여 앞으로 수십 년 후에도 미국에 이어 세계 2위 강대국 지위를 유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최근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더 이상 미국과 유럽은 더러운 중국산 철강 수입을 중단하겠다 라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세계 최대 철강 수출국 탑3가 바로 한국과 중국 그리고 일본인데 일본산 철강은 한국산에 비해 질적으로나 가격 경쟁력으로 보나 한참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한국산 철강이 대박이 나버린 셈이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